자, 이제 이게 여기 딱 들어와야 되는데, 예, 요 자리에 장종훈이 딱 들어와야 돼요. 자, 일단 조심스럽게 잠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죠? 어? 아, 아, 씨, 뜨는 줄 알았다. 야, 씨, 밀어내버리네. 자, 일단 공짜 잠초. 요걸로도 많이 뜨거든요. 네, 부캐 시도해본 결과. 아, 이러면 안 돼. 타격 안정감 필요가 없단 말이야. 높게 뛰어야지. 자, 이제 잠초가 일곱 개 남았어요. 자, 이제 뜨자. 아, 왜 타격 안정감 감각만 뜨냐. 하, 제발. 어? 야, 씨, 이러면 안 되는데? 침착해. 어? 자, 한 번만 일단 더 할게요. 야. 야, 씨, 몇 장 남았나요? 잠깐만, 거의 다 쓰는 것 같은데. 하, 네 장 남았어요. <clears throat> 자리가 안 좋나? 뭐, 어떻게 작업해? 이거 하나 할까? 이거 또 삼슬로 뜨는 거 아니야? 됐어. 이제 뜨자. 자, 네 장. 오, 떴다! 야, 그렇지. 장종호는 떠야지. 아, 부담이 좀 줄었네요. 아, 이거 또 블랙카드이기 때문에. 자, 이제는 높게 뛸 수가 있습니다. 이거 듀얼 포지션까지 한번 해볼까요, 일단? 이게 또 돈이 많이 드는 건데. 자, 듀얼 포지션까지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돈이 또 많이 들어. 이게 한 방에 좀 퍼펙트 해줘야 돼. 내가, 나는 한 방에 했는데.
안 좋은데. 일단은 야, 이게 얼, 뭐야? 이십만 원이야? 야, 이십, 이십만 원이야? 너무 비싼데? 이거 초기화할까요? 이거 너무 비싼데? 아, 초기화권도 없다. 야, 이거 뭐, 뭐야 이게? 야, <laughs> 아니 너무 비싸다. 나, 나도, 나, 나 할 때도 이랬나? 나 못 모르고 했는데. 일단 고고? 알았어요. 일단 한번 고할게요. 그러면. 야, 개 비싸다. 다섯 칸 뜨면, 다섯 칸 뜨면 될 수도 있잖아. 일단 뭐 계정 주인분이 하신다고 하니까. 제발 다섯 칸 내지 네 칸. 아, 망했다. 제발. 오, 그렇지! 자, 될 수도 있어. 제발. 아, 이거 힘들다. 이거 힘들었었어. 일단 한번 초기화할게요. 아, 이거 마지막 시도야. 거의 돈이 없어요. 자, 여기서 해줘야 돼. 여기서 네 칸 가자. 그렇지. 좋다. 아! 어, 그렇지. 아, 일단은 평타 세 칸. 여기서 네 칸. 내지 다섯 칸. 아, <laughs> 망했다. 아, 근데 장종훈이 퍼펙을 해줘야 돼. 일단 그냥 냅둘까요? 네, 내비둘까요, 일단? 이 건의가 너무 많이 들어서. 어쨌든 뭐 장례전 떴으니까 렙업 돈은 돼요. 지금 백사십만 건이 있, 있어서 렙업 한번 해볼게요, 그러면. 야, 이 레벨업도 구만 건이네. <laughs> 레, 레벨업도 구만 건이야. 내, 내 장종훈이 자연빵으로 육 렙 됐었거든. 근데 뭐, 그 칠 렙, 그 레벨, 레벨 이전권 먹이긴 했지만. 제발, 오랜만 찍자. 좋아. 제발! 아, 음, 망했어요. <clears throat> 일단 뭐 계정 주인분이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제 건의가 없네요. 야, 이거 돈 또 많이 잡아먹었겠다. 듀포. 아니 근데 해놓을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이게 완벽 띄우고 써야 돼. 저거는 뭐 일단 되는 대로 쓸 수는 있겠지만 돈 아깝잖아. 여기서 시도하면 어차피 퍼펙 안 되는 건데 여기서 쓰면 돈 아깝잖아. 어차피 퍼펙 안 되는 거. 자, 일단 여, 여기까지 할게요. 나머지는 뭐 내일 일단 뭐 하점 뜬 게 좋은 거니까. 할 게 많으시네. 뭐 어떤 덱을 맞출지 몰라도 망주 이전도 하실 거고. 자, 일단 수고하셨습니다. 명익이 없어지겠네.